안녕하세요. 디테크 김경수 매니저입니다. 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을 보러 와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는요, 여러분들이 중고로 혹은 refurbish 제품으로 이제 맥북을 구매하실 때, 어? 어, 이 맥북 사양이 어떻게 되지? 어, 잠시만, 아, 배터리 상태가 괜찮나? 어, 잠 구매했는데 화면에 막 백점, 클라우드가 있어. 어, 뭐야, 카메라가 작동이 안 되잖아 하는 그런 걱정 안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알려드릴 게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 사양, 이제 이 맥북에 대해서 사양이 어떻게 되는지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배터리가 상태가 괜찮은지 확인하는 방법과, 세 번째, 화면에 백점, 클라우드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과, 네 번째, 이제 카메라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양쪽 스피커가 잘 출력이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맥북 이제 구매하실 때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저희가 확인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오늘 이제 제품, 이제 이 맥북을 통해서 알아볼 텐데, 이 맥북 같은 경우는 이제 맥북 프로 십오 인치고요. 이천십오 년에 나온 모델이에요. 오늘 이제 이 맥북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요, 저희가 먼저 사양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이제 왼쪽 위에 사과 모양을 눌러서요, 이 맥에 관하여를 들어갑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십육 기가, 이제 여기서 메모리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저장 공간 들어가시면은 이제 오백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저희 쪽에 돼 있으니까 확인 가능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그래픽, 여기 디스플레이 들어가셔도 되시는데요. 이제 어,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는 외장 그래픽 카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개요로 가셔서 시스템 리포트를 들어가셔서 그립, 그래픽 디스플레이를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인텔 아이리스 프로 이제 내장 그래픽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외장 그래픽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 따로 이제 두 개 바가 뜰 거예요. 하나는 내장, 하나는 외장 해서 여기 두 개 바가 뜰 텐데, 이제 외장 그래픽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어, 여기 코어 아이 세븐까지는 나와 있는데, 어, 그 뒤에 어떤 모델인지 나와 있지가 않아요.
네, 그 방법도 저희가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여기 launchpad, 로켓 모양 launchpad를 들어가시면은 이제 여기에 기타가 들어가 있어요. 기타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터미널, 터미널이 있습니다. 터미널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뭐가 떠요. 그럼 여기다가 저희가 명령어를 입력할 겁니다. 이 명령어가 뭐냐? 이 명령어를 입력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사양에 대해서, 뭐 씨피유에 대해서 저렇게 알 수 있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그냥 따라 치시면 될 것 같으세요. S Y S C T L 띄어쓰기 var n 띄어쓰기 M A C H D E P 점 C P U 점 P R A N D underbar S T R I N G 하시면은 이렇게 코어와 세대와 씨피유가 정확히 어떻게 나오는지 알고 이제 나오게 되어 있고요. 어, 이제 지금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사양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일단은 코어, 세대, 씨피유, 이제 메모리, 램, 그다음에 그래픽카드, 저장 공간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일단 첫 번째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저희가 두 번째로 확인을 해야 될 게 배터리, 배터리 상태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화면에서 시스템 리포트에 들어갑니다. 시스템 리포트에 들어가셔서요. 이제 밑으로 좀 뭐 내려보시다 보면 전원이 있어요. 전원을 들어가시면은 딱 이제 배터리 정보가 이렇게 딱 뜹니다. 배터리 정보가 딱 뜨는데, 이제 이거는 맥북 프로 십오 인치 모델인데 십오 인치 기준으로 구천 대, 지금 사이클 수가 일이잖아요. 구천 대면 거의 거의 새거 기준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중고 이제 refurbish 제품 같은 경우에 배터리 상태가 만약에 십오 인치 기준으로 한 팔천 정도로 돼 있으면은 굉장히 양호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클 수는 충전 횟수여서 그렇게 막 너무 크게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은 뺐다 꼈다 하는 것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십오 인치 기준으로 한 팔천 정도면 양호하다. 십삼 인치 기준으로는 한 칠천 정도면 양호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두 번째 이제 배터리 상태까지 알아봤고요. 세 번째로 화면에 백점 혹은 클라우드, 네, 이게 있는지 없는지, 솔직히 이 화면에 보면은 그거를 좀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더 쉽게 확인을 하느냐, 화면을 전부 다 하얀색으로 만들면 되는데 뭐, 뭐 구글 같은 데 검색해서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데스크탑 및 화면 보기를 들어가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색상이 있잖아요. 색상을 클릭한 다음에 색상 사용자에서 흰색을 하시면 이렇게 딱 변합니다. 그럼 잠시 이렇게 다 끄고 이제 화면을 한번 봐보세요. 이제 백점이 있는 같은 그런 경우에는 뭔가 하얀색보다 약간 좀 검정색, 거무스름하게 남는 것도 있고요. 일단은 딱 봐도 뭔가 이상하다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클라우드도 거의 동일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일단 이렇게 해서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맥북을 구매하실 때 이제 백점, 클라우드 있는지 없는지 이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번째로 저희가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카메라가 잘 작동하는지. 이 이제 애플 같은 제품에 대해서는 페이스타임이 있습니다. 이제 페이스타임을 들어가셔서 이제 딱 봤을 때 카메라가 잘 작동을 하면은 이제 아무 이상 없이 작동을 하면은 이렇게 흔들어도 이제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되고 있고, 이제 만약에 카메라가 작동을 안 할 경우에는 어 뭔가 좀 끊긴다거나 아니면 화면이 안 나온다거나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주의해 주셔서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화면, 카메라 화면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네 번째로 끝났고요. 저희가 이제 다섯 번째로 양쪽 스피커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것도 이제 시스템 환경 설정을 들어가서 사운드로 들어갑니다. 그 전에 출력으로 들어가서요. 이제 여기 보시면 왼쪽, 오른쪽이 나와 있는데 이게 균형, 밸런스예요. 이제 이거를 왼쪽으로 옮겨 봅니다. 그 다음에 사운드 효과로 틀어서 왼쪽에 스피커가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옮겨서 똑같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다시 가운데로 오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마지막으로 사운드 체크까지 끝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맥북의 상태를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다섯 가지: 사양, 배터리, 화면 체크, 카메라, 스피커, 이렇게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만약에 또 다른 의견이나 혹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디테크 김경수 매니저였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